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연수새누리입니다. 매일의 명상 잘 보고 계신가요? 저번 매일의 명상에서는 성급함을 억제함이라는 주제로 매일의 명상을 나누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모든 순간을 아름답게 꽃피우고자 하는 댓글도 남겨주시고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한마디를 하더라도 여러 번 생각해서 조급함과 거친 말투를 바꾸어 나가자는 댓글도 달아주셨습니다. 모든 댓글 달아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번 매일의 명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실한 관용. 결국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함하여 모든 사람들이 어느 정도 감정적으로 병이 들었을 뿐만 아니라 때때로 잘못을 범한다는 것을 알기 시작하고 진실한 관용에 접근하고 동료들을 사랑하는 것이 실제적으로 무엇을 뜻하는지 이해하게 된다. 십이 단계와 십이 전통 페이지 구십사. 어느 정도까지는 모든 사람이 감정적으로 병이 들어있다는 생각이 내게 떠올랐다. 어떻게 우리가 그렇지 않을 수 있겠는가? 우리 중에서 어느 누가 영적으로 완벽하다는 말인가? 우리 중 어느 누가 육체적으로 완벽하다는 말인가? 우리 중 어느 누가 감정적으로 완벽할 수 있다는 말인가? 그러므로 서로 참아주며 비슷한 상황에서 대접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대접해 주는 것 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다른 어떤 일이 있겠는가? 이것이야말로 실질적인 사랑인 것이다. 감사합니다.